허지웅 전부인 김지은 기자 이혼 후회하고 있다고 눈물까지? 월드투데이. 허지웅 전부인 김지은 기자와 이혼 이유는? 허지웅 지난 이천육 년 동종업계 한국일보 김지은 기자를 만나 사 년 동안 만남을 이어오다 이천십 년 결혼에 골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 년도 안 돼 이혼하게 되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죠. 그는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다 방송 출연으로 얼굴이 알려지며 재기에 성공합니다. 각종 방송 프로그램은 물론 씨에프까지 찍는 등 인지도를 쌓았고 수많은 러브콜을 받습니다. 허지웅의 부모님도 이혼을 했다고 하는데 본인도 똑같이 파경을 맞은 것에 대해서 자신이 너무 싫고 책임을 못 져 혐오스럽다고 말하더군요. 허지웅 결혼 청첩장에 나는 내 세대에 본이 되는 부부가 되겠다는 글이 적혀 있었는데 혼은커녕 갈라서게 돼 자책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허지웅 전부인 사진. 김지은 기자와 결혼 당시 모습. 허지웅 이혼 이유는 파경을 맞은 것을 전적으로 자신의 탓으로 돌렸죠. 허지웅 아내 김지은이 이혼하자고 했을 당시에 무릎까지 꿇으며 빌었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결국 갈라서게 된 이유는 그가 혼인신고도 안 한다고 하고 자녀 아이를 안 낳겠다고 했답니다. 허지웅의 이혼 사유를 보면 납득이 되는 부분도 있죠. 이런 모습을 보이니 아내 입장에서는 미래가 안 보였을 겁니다. 허지웅은 다시 태어나도 전부인 김지은과 결혼하고 싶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재결합을 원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전 와이프는 정말 좋은 사람이다. 그러나 한번 깨진 도자기를 이어 붙인들 전과 같을 수 있겠나. 그렇게 좋은 사람하고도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까지 말하는 것을 보면 허지웅 부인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허지웅은 집안의 원조를 전혀 못 받았다고도 밝히죠. 부모님의 이혼을 언급한 뒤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말하는데 아버지로부터 경제적인 지원은 하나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학교를 다니며 밤늦게까지 일을 해도 힘에 부쳐 아버지에게 전화해 한 번만 학비를 지원해주면 평생을 모시고 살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없다고 했다는군요. 돈이 없을 리가 없는 분인 것을 알기에 실망이 컸나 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허지웅은 아버지를 만나 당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오해는 풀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이해는 되면서도 어머니의 남편과 아버지로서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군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버지와 연락은 안 한다고 합니다. 알게 모르게 상처가 많은 사람이죠. 프로필. 생년월일 마이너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출생지 고향 광주 광역시. 혈액형 에이비형. 가족 이남 중 장남. 허지웅 학력 서울반원초등학교, 경원중학교 고려고등학교를 거쳐 명지대학교 경영학 학사 학위. 허지웅 키 백팔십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허지웅 이혼 이유를 위해서 살펴봤지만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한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허지웅은 마른 체형의 몸무게가 적게 나가는 편이긴 하지만 이혼 후에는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괴로운 마음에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밥도 못 먹고 토하기 일쑤였다고 하는군요. 허지웅은 동거기간을 포함해서 총 오 년을 만났다고 밝혔는데 같이 사는 것하고 결혼은 확실히 다른 차원의 문제 같습니다. 영화평론가 겸 작가이자 방송인인 그는 본인을 글쓰는 허지웅입니다 라고 소개하곤 합니다. 자신이 재미없었던 영화, 드라마, 예능, 프로는 물론이거니와 평소 남들이 말하기 어려워하는 부분까지 혹독하게 비판하기도 해서 아무래도 안 좋게 보는 분들도 많고 안티들도 조금 있는 편이죠. 미운 오리 새끼가 최근에 방영되고 나서 허지웅 성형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더군요. 허지웅 보톡스 지방 이식한 것 같다며 논란이 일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예전에 말랐던 얼굴과 조금 차이를 보여서 그런 듯 싶습니다.
살이 쪘을 수도 있고 피곤해서 부었을 수도 있는데 단정 짓는 것은 곤란해 보입니다. 허지웅 재혼 여부에 대해서도 궁금할 수 있는데 그는 재혼 가능성에 대해서 훌륭한 배우자와도 이혼을 했기 때문에 다시는 할 일 없다고 확고하게 밝힙니다. 방송을 보면 허지웅이 여자친구가 없는 듯한데 이제 그런 관계들이 지긋지긋하고 누군가 자신에게 그것을 이겨내는 법을 알려주던가 약으로라도 팔았으면 좋겠다고 말하더군요. 여자를 만나기가 겁난다고 말하던데 많이 안쓰러워 보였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 방송을 보면 집이 정말 깔끔했는데 병적으로 더러운 것을 싫어하는 모습이더군요. 허지웅은 아침 먹은 후에 열정적으로 집안 청소를 하는 모습인데 여기까지는 이해를 합니다만 쉬지도 않고 몇 시간이나 청소에 시간을 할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급기야 과산화 수소까지 등장해 모두를 기겁하게 만들었죠. 이뿐만 아니라 그는 제작진이 설치한 카메라로 인해서 집이 지저분해졌다면서 불평하기도 했는데 이런 출연자는 아마 역대 처음일 겁니다. 예능을 보는 시청자들 입장에서 이런 독특한 캐릭터라면 놀랍기도 하지만 분명히 재미있는 요소죠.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가 되고 보는 맛도 있을 것 같습니다. 허지웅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집중하는 자세가 되어 있죠. 적당하게 까칠하면서도 진지한 태도는 상대방으로부터 모든 것을 열게 만듭니다. 이게 그의 성향이고 성격이며 장점이 될 수 있는 매력이지만 삶을 대하는 방식이기도 할 겁니다. 미운 우리 새끼가 이제 정규 편성이 될 텐데 방송을 통해 아픔을 딛고 다쳤던 마음이 조금이라도 열렸으면 좋겠네요. 허지웅 전부인 사진. 김지은 기자와 결혼 당시 모습. 허지웅 이혼 이유는 파경을 맞은 것을 전적으로 자신의 탓으로 돌렸죠. 허지웅 아내 김지은이 이혼하자고 했을 당시에 무릎까지 꿇으며 빌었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결국 갈라서게 된 이유는 그가 혼인신고도 안 한다고 하고 자녀 아이를 안 낳겠다고 했답니다. 허지웅의 이혼 사유를 보면 납득이 되는 부분도 있죠. 이런 모습을 보이니 아내 입장에서는 미래가 안 보였을 겁니다. 허지웅은 다시 태어나도 전부인 김지은과 결혼하고 싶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재결합을 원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전 와이프는 정말 좋은 사람이다. 그러나 한번 깨진 도자기를 이어 붙인들 전과 같을 수 있겠나, 그렇게 좋은 사람하고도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까지 말하는 것을 보면 허지웅 부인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허지웅은 집안의 원조를 전혀 못 받았다고도 밝히죠. 부모님의 이혼을 언급한 뒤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말하는데 아버지로부터 경제적인 지원은 하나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학교를 다니며 밤늦게까지 일을 해도 힘에 부쳐 아버지에게 전화해 한 번만 학비를 지원해주면 평생을 모시고 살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없다고 했다는군요. 돈이 없을 리가 없는 분인 것을 알기에 실망이 컸나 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허지웅은 아버지를 만나 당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오해는 풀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이해는 되면서도 어머니의 남편과 아버지로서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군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버지와 연락은 안 한다고 합니다. 알게 모르게 상처가 많은 사람이죠. 프로필. 생년월일 마이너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출생지 고향 광주 광역시. 혈액형 에이비형. 가족 이남 중 장남. 허지웅 학력 서울반원초등학교, 경원중학교, 고려고등학교를 거쳐 명지대학교 경영. 허지웅 전부인 김지은 기자 이혼 후회하고 있다고 눈물까지? 월드투데이. 허지웅 전부인 김지은 기자와 이혼 이유는? 허지웅 지난 이천육 년 동종업계 한국일보 김지은 기자를 만나 사 년 동안 만남을 이어오다 이천십 년 결혼에 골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 년도 안 돼 이혼하게 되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죠. 그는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다 방송 출연으로 얼굴이 알려지며 재기에 성공합니다. 각종 방송 프로그램은 물론 씨에프까지 찍는 등 인지도를 쌓았고 수많은 러브콜을 받습니다. 허지웅의 부모님도 이혼을 했다고 하는데 본인도 똑같이 파경을 맞은 것에 대해서 자신이 너무 싫고 책임을 못 져 혐오스럽다고 말하더군요. 허지웅 결혼 청첩장에 나는 내 세대에 본이 되는 부부가 되겠다는 글이 적혀 있었는데 본은커녕 갈라서게 돼 자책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예전에 말랐던 얼굴과 조금 차이를 보여서 그런 듯 싶습니다. 살이 쪘을 수도 있고 피곤해서 부었을 수도 있는데 단정 짓는 것은 곤란해 보입니다. 허지웅 재혼 여부에 대해서도 궁금할 수 있는데 그는 재혼 가능성에 대해서 훌륭한 배우자와도 이혼을 했기 때문에 다시는 할 일 없다고 확고하게 밝힙니다. 방송을 보면 허지웅이 여자친구가 없는 듯한데 이제 그런 관계들이 지긋지긋하고 누군가 자신에게 그것을 이겨내는 법을 알려주던가 약으로라도 팔았으면 좋겠다고 말하더군요. 여자를 만나기가 겁난다고 말하던데 많이 안쓰러워 보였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 방송을 보면 집이 정말 깔끔했는데 병적으로 더러운 것을 싫어하는 모습이더군요. 허지웅은 아침 먹은 후에 열정적으로 집안 청소를 하는 모습인데 여기까지는 이해를 합니다만 쉬지도 않고 몇 시간이나 청소에 시간을 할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급기야 과산화 수소까지 등장해 모두를 학사 학위. 허지웅 키 백팔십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허지웅 이혼 이유를 위해서 살펴봤지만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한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허지웅은 마른 체형의 몸무게가 적게 나가는 편이긴 하지만 이혼 후에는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괴로운 마음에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밥도 못 먹고 토하기 일쑤였다고 하는군요. 허지웅은 동거기간을 포함해서 총 오 년을 만났다고 밝혔는데 같이 사는 것하고 결혼은 확실히 다른 차원의 문제 같습니다. 영화평론가 겸 작가이자 방송인인 그는 본인을 글쓰는 허지웅입니다 라고 소개하곤 합니다. 자신이 재미없었던 영화, 드라마, 예능 프로는 물론이거니와 평소 남들이 말하기 어려워하는 부분까지 혹독하게 비판하기도 해서 아무래도 안 좋게 보는 분들도 많고 안티들도 조금 있는 편이죠. 미운 오리 새끼가 최근에 방영되고 나서 허지웅 성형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더군요. 허지웅 보톡스 지방 이식한 것 같다며 논란이 일었던.